하나, 둘, 인사. 하나, 둘, 인사. 하나, 둘, 인사. 좀 더 정중하게. 오늘 씨앗 나라에 가시는 거죠? 인사도 제대로 못하면 국왕 폐하께서 비웃으실 겁니다. 하나, 둘, 인사.
이 정도 각도면 되겠습니까, 카멜로님? 자유롭게 외출할 수 있도록 허락해준 건 좋지만 말이야.
이래가지고서야 도대체 언제 나가냐고.
네, 됐습니다.
끝났다.
자, 이제 출발해요, 포모. 응? 그럼 텔레포모션 씨앗나라로!
마지막으로 하나 더. 국왕 폐하를 뵈일 때에는 어이? 아! 파인 공주님, 레인 공주님, 아직 얘기 안 끝났다고요! 아유!
도망가는 속도가 빠르니 주의.
씨앗나라 작으니까 힘들어.
아파라.
왜 맨날 이렇게 되는 거냐고.
어?
귀엽다. 그렇구나. 씨앗나라는 뭐든지 다 조그만가 봐.
그럼 성에 가서 인사부터, 포모.
저기 봐, 파인. 침대가 너무 작고 귀여워. 와, 그네도 진짜 작다. 파인 공주님, 레인 공주님, 저기로 가보자.
응? 아, 결국 또 이렇게 되는군, 포모.
꼭 장난감 나라에 온 것 같아.
거대한 괴물이 된 느낌이야.
뭘 하고 있는 거지?
축제하는 건가?
비야 비야 와라 와라 주룩주룩. 비야 비야 와라 와라 주룩주룩.
비야 비야 와라 와라?
어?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뭐 때문에 저러는 거지? 당연히 비 안 오고 화창하고 맑은 게 낫잖아.
어? 파인!
어디 갔지, 포모?
아야야야야. 어?
파인! 파인 공주님! 레인! 부모!
어?
어? 으아! 둘 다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커진 거야?
공주님 맞아요, 부모.
그야 당연하지. 그것보다 왜 그렇게 커졌어?
우와, 파인이 원숭이가 됐어!
원숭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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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이게 뭐야? 아, 이럴 수가. 내가 왜 원숭이가 된 거냐고!
빨리 어떻게 좀 해보자.
아, 그렇긴 한데 잘 어울려요, 부모.
빨리 도망쳐, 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도망가는 거 진짜 빠르다, 씨. 이건 뭐냐, 씨? 어?
괴물이다, 씨!
우리 괴물 아니라니까.
괴물은 어디 있느냐, 씨?
야, 신난다! 괴물이다, 괴물!
씨앗나라 공주들이잖아.
레인!
저놈이구나, 씨. 공격 준비!
잠깐만요, 아바마마!
걱정할 거 없다, 씨. 이 나라는 짐이 지켜낼 것이다, 씨. 발사 준비!
아바마마, 괴물이 아니에요. 햇님 나라의 레인 공주라고요.
레인 공주라고? 그러고 보니 아주 닮았구나, 씨.
처음 뵙겠습니다. 전 햇님 나라의 공주인.
인사 같은 거 할 거 없다, 씨. 그보다 공주가 여긴 웬일이냐, 씨.
네, 사실은 저희들이
알았다, 씨. 국왕의 명으로 마더트리의 상태를 보러 왔구나, 씨.
아니요, 저희는 그냥.
다 알았다, 씨. 걱정할 거 없다, 씨. 마더트리는 반드시 짐이 책임지고.
아바마마, 레인은 우리나라에 그냥 놀러 온 것뿐이라고요.
응. 놀러 온 거라고, 씨.
아, 네, 뭐. 꼭 말하기도 전에 멋대로 넘겨짚으신다니까.
근데 파인은? 하지 않았어? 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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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더트리의 저주다, 씨.
마더트리의 저주요?
우리 씨앗나란 신비한 별에 존재하는 모든 식물을 관리하고 있어. 성에 있는 마더트리는 계절에 따라 다양한 식물을 열매 맺게 하는 특별한 나무야. 그런데 요즘 비가 오지 않아서 이러다간 여름 열매가 열리지 않을 거라고 모두 걱정하고 있었어.
그렇다면 설마?
햇님의 축복이 약해져서 그런 게 분명해요, 부모.
그런데 파인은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뭐 때문에 저러는 거지? 당연히 비 안 오고 화창하고 맑은 게 낫잖아.
비가 안 오는 게 낫다고 말했기 때문에
그 말 때문에 마더트리의 저주를 받은 것 같아.
그렇게 된 거였군요, 부모.
저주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건 우리도 몰라.
그것보다는 문제는 우키다시.
어? 우키? 파인을 데려간 원숭이들 말이야.
마을의 음식을 훔쳐가는 아주 아주 고약한 놈들이다시.
어?
곧 구출부대를 편성하겠다시.
저도 같이 가겠습니다. 티오, 네가 여긴 어떻게? 파인 공주님과 레인 공주님을 지키기 위해서 불꽃나라에서 한걸음에 달려왔습니다. 반드시 파인 공주님을 구해내겠습니다.
걱정하지 마, 레인. 아바마마께서 반드시 구해주실 거야.
응, 응. 기다려, 파인. 반드시 구해줄 테니까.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과일은 난생 처음 먹어봐.
저 녀석은 누구냐, 키?
혼자서 전부 다 먹고 있잖아. 저런 놈은 본 적 없는데, 키.
움직이네?
이봐, 거기 신입!
나 말이야?
에이, 네 놈 말고 누가 있냐, 키? 내 놈 말이다, 키!
무슨 말이 그래? 말끝마다 네 놈, 내 놈 실례잖아. 나한테 파인이라는 좋은 이름이 있다고.
파이키?
파인!
어쨌든 파이키! 와서 두목님한테 인사부터 드려라, 키!
파인이라니까! 어이, 참, 먹고 있을 때 그러고 그래. 여길 올라가라고?
빨리 와라, 키!
네네, 알겠습니다요. 자, 아유. 예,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에이, 간다! 우다다다다다다, 아우, 다시 한 번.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휴, 못하겠어.
다시 한 번.
저거 진짜 원숭이 만든 거냐, 키?
누가 좀 가르쳐줘라, 키.
키!
안 돼! 아무리 해도 안 돼!
포기하면 안 된다, 키! 힘내서 끝까지 올라와라, 키!
파인이라니까!
발로 나무를 잡는 거다, 키.
발로 잡아? 아!
그대로만 하면 된다, 파이키.
파인이라고! 으아! 아니야, 뭐 이 정도야. 으아! 어떤 놈이든 어디서든 덤벼라! 파인 공주님은 내 손으로 지키겠... 어? 태호?
조금 전까지 있었는데, 부모.
지름길로 먼저 간 게 분명하다 씨. 우리도 서두르자 씨.
네? 와, 힘들어.
이렇게 빨리 배우다니 대단하다, 키.
난 햇님산에 있는 두목 원숭이 카멜롯한테 배우거든. 그것보다 뭐 먹을 거 좀 없어? 배가 고파서 말이야.
먹을 거?
뭐? 먹을 게 하나도 없다고? 뭐야, 아까 많이 있었잖아.
사실은 그건 씨앗 나라에서 슬쩍 가져온 거다, 키.
슬쩍 가져온 거라고? 그 말은 훔쳤다는 소리잖아.
어쩔 수 없었다, 키. 요즘 들어서 통 비가 오지를 않아서 원숭이 산에 먹을 게 하나도 없단 말이야, 키.
비가 안 왔다고? 그래? 그래서 다들...
그리고 나쁜 건 국왕이다, 키. 성에 가서 원숭이 산이 어렵다고 했는데도
속은 줄 아냐? 그런 소리하고 우리 마더트리를 뺏어가려는 거지 씨. 공격 준비!
우리 말은 듣지도 않고 원래 마더트리는 이 나라에 사는 모든 이의 것이야, 키. 그런데 국왕이란 자는
그렇다고 훔쳐? 그렇게 자기 생각만 하면 국왕이랑 다를 게 없잖아. 자기 생각만. 당연히 비 안 오고 화창하고 맑은 게 낫지. 그렇게 따지면 나도 마찬가지야. 내가 나서서 얘기해볼 테니까 싸우는 거 그만두세요.
큰일 났다, 키!
아, 레인!
뭐냐, 키! 엄청 크다, 키!
어느 틈에 저런 비밀 병기를!
전원 전투 위치로 가라, 키!
그럼 안 돼요! 폭력으로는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없다고요! 얘기하면 이해해 줄 거예요.
그런 거 소용없다, 키! 해치지 않으면 당하는 거다, 키!
오키도모!
당장 저 녀석을 가둬라, 키!
곧 놈들의 기지가 나온다 씨. 모두 조심해라 씨.
위험해요!
저 괴물 쏴라, 키!
피해라 씨.
빨리 나가서 말려야 돼. 조금만 더. 아야야야. 됐다.
쏴라, 키!
쏴라 씨.
도저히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부모.
어떡하면 좋지?
저놈들이 이렇게 된 거 우키우키탄을 준비해라, 키!
키! 우키우키탄 발사 준비, 키!
안 돼!
파이키!
안 돼! 싸우면 안 돼요! 얘기하면 이해해 줄 거랬잖아요!
이야기를 하려고 해도 듣지 않는 건 국왕이다, 키. 우리는 얘기를 하려고 했다, 키.
그렇다고 싸워요? 싸운다고 뭐가 해결돼요?
이미 늦었다, 키.
늦지 않았어! 내가 얘기할게요!
안 돼, 키!
파이키, 돌아와라! 우키우키탄 발사 중지!
우키우키탄 발사 중지!
파이키!
아바바바! 레인! 괜찮으세요?
고맙다 씨.
어? 어? 이클립스?
왜 날 구해준 거야?
너희들을 죽게 내버려둘 수는 없으니까 햇님의 축복의 수수께끼를 풀 때까지.
레인 공주님! 마마마! 얘들아! 안녕! 국왕폐하, 좀 들어보세요. 원숭이들은 나쁜 뜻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에이?
위험하다, 키.
저렇게 큰 바위가 떨어지면 모두 전멸이다, 씨.
레인! 파인! 파인 공주님! 레인, 프로미넌스 하자! 원숭이로 못해요, 포모. 하지만 이러고 있다간 모두에게 진실을 알려야 하는데. 어? 파인, 너 원래대로 돌아왔어. 저주가 풀렸어요, 포모. 팡팡파인, 랑랑레. 프로미넌스 dress up! Twin twinkle blue wish. 저 바위로부터 모두를 구해줘. 알겠어요, 포모. 야호, 야호, 대성공! 이야, 이사다! 도망가요, 포모!
오키!
그럼 그때 얘기하려고 했던 게 미처 헤아리지 못해 미안하구나, 씨.
우리도 미안했다, 키. 더 얘기를 하고 또 들어보려고 노력했어야 했는데, 키.
저기 저 물을 끌어다 쓰면 여름 작물도 충분히 기를 수가 있을 거다, 씨. 열매가 열리면 서로 나누자, 씨.
국왕!
내가 그랬잖아요. 얘기하면 이해해 줄 거라고.
파이키 덕분이다, 키.
파이키? 완전히 원숭이가 됐었군요, 부모. 그럼 가장 중요한 건 상대의 입장이 돼서 그 사람을 이해하는 거니까 말이야. 그렇게 말하다가 또 원숭이가 될지도 모른다고요, 부모. 우와, 그것만은 참아줘. 웃기! 그럼 이제 그만 햇님 나라로 돌아가요, 부모.
그래, 카멜롯한테 가서 보고도 해야 되고.
어? 기다려, 이클립스! 우와! 파인! 우와! 우와! 도와줘!
큰일 났어!